겸손과 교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이 절입니다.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이 시간에는 겸손과 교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교만한 자는 우월감을 심중에 품고서 언제나 자기가 중심이 아니면 만족치 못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교만한 사람이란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고 자기가 주인이 되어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교회 안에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자기의 유익만을 좇고 자기중심적인 삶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척하면서도 자신의 영광을 구하고 그리스도를 위하는 척하면서도 마귀를 위하고 교회를 이롭게 하는 척하면서도 자신의 유익과 욕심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겸손한 사람이란 누구일까요?
겸손한 사람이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를 자각하고 자신의 무력함을 절실히 깨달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사람입니다.
본문을 보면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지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지혜를 말합니다. 한마디로 겸손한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지도 않고 일을 진행하거나 자기의 마음대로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우를 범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교만과 겸손을 요약하면 교만한 자는 자기를 의지하는 자이요, 겸손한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그렇다면 교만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윌리엄 바쿠스가 분류해 놓은 믿는 사람들이 범하고 있는 열 가지 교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만의 종류는,
첫 번째, 우월감입니다.
우월감에 사로잡힌 사람은 자신은 누구도 가지고 있지 않는 뛰어난 요소를 가지고 있으므로 남보다 뛰어나다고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의 특징은 다른 사람의 결점을 잘 발견하고 폄하하기를 좋아합니다. 또 자신은 죄를 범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죄가 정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교만의 종류는,
두 번째, 고생하며 산다는 교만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게으른 사람들인데 자신이 가난하기 때문에 겸손하며 거룩한 삶을 살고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부유한 크리스천을 비웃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부가 정당한 노력의 대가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덮어놓고 부유한 사람을 경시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부유한 사람은 남 모르는 피와 땀과 노력의 결과로 이룬 것이기에 우리는 그들을 존중해 줄 줄 알아야 합니다.
교만의 종류는,
세 번째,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교만입니다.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교만에 빠져있는 사람은 다음과 같이 생각합니다.
나는 어느 누구의 명령도 받으면서 살 수 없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지시하는 결정권자가 되어야 한다.
설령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낫지 못하더라도 그들이 내게 이래라 저래라 요구할 입장이 못 된다.
이러한 사람은 누군가가 권위를 행사할 때 분노를 표출하는데 누군가의 지시를 싫어하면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할 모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교만의 종류는,
네 번째, 허영심입니다.
허영심에 사로잡힌 사람은 항상 다른 사람의 주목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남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허영심이 가득한 사람은 거울을 보면서 자신의 용모를 확인하고 단정하게 다듬지 않고서는 지나치질 못합니다. 또 가장 멋있고 가장 크고 가장 좋은 것이 아니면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감명을 끼치기 위해 자신이 중요한 역할을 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허영심이 가득한 사람은 어쩜 그렇게도 겸손하실까라는 칭찬을 듣고 싶어서 일부러 자신을 낮추는 척합니다.
교만의 종류는
다섯 번째, 주제넘은 교만입니다.
이 교만에 사로잡힌 사람은 자신이 무슨 일이든 다른 사람처럼 잘할 수 있다고 믿는 것으로 전문 지식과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예를 들면 의과대학을 나오지 않았는데도 자신이 의사보다 낫다고 믿습니다. 또 하나님을 마치 종처럼 부리며 성경 말씀을 자기 합리화의 도구로 삼습니다.
교만의 종류는
여섯 번째, 반발로 나타나는 교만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누군가가 자신에게 명령한다고 생각되면 매우 기분 나빠하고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난당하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은 누가 뭐라고 하든 상관하지 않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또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해를 주든지 말든지 자기의 방법만을 고집합니다.
교만의 종류는
일곱 번째, 부정의 교만입니다.
부정의 교만에 빠져있는 사람은 자신에게 잘못된 점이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교만의 종류는
여덟 번째, 수동적인 교만입니다.
분명히 할 수 있음에도 하지 않는 교만입니다.
교만의 종류는
아홉 번째, 자신에게 만족하는 교만입니다.
자신에게 만족하는 교만에 사로잡힌 사람은 항상 자기 자신에게 박수갈채를 보내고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을 위한 최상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은 상대적 우월감을 느낄 수 있는 곤궁한 자나 불행한 자들만을 찾아다닙니다. 이러한 사람은 다음과 같은 그릇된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하라고 일러줄 수 있을 만큼 뛰어난 사람이다.
다른 사람은 대답하지 못하지만 나는 대답할 수 있다.
나는 내 자신에게 만족하고 있으므로 다른 사람보다 낫다.
다른 사람이 내게 도움을 청하러 오니까 나는 중요한 인물이다.
나는 해답을 가지고 있으며 도움을 베풀 수 있으니 사람들에게는 나와 같은 인물이 필요하다.
나에게는 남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다.
도움이 필요한 자들은 나보다 열등한 사람이다.
교만의 종류는.
열 번째, 회개하지 않는 교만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교만에 빠진 사람은 완악한 사람으로 자신의 잘못이나 실수를 좀처럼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잘못을 인정할 때 죄책감과 수치심을 느끼는 것을 너무나 고통스러워하기 때문에 자신의 잘못이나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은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고 사과하지 않으며 자신의 실수를 그냥 넘겨버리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식탁 위에 있는 물컵을 엎드러뜨렸으면 미안하다고 인정하면 되는데 그곳에 물컵을 둔 사람을 탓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두 가지 잘못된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인간이 어떤 식으로 행동해도 결코 만족하지 않는 존재이다.
그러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옳지 않는 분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은 혼자 조용히 계시고 싶어 하기 때문에 성도들이 하나님을 찾느라 야단법석 떠는 것을 싫어하신다.
즉, 주일 예배나 긴급한 상황에서만 하나님을 찾기를 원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회개를 해도 하나님께서는 회개를 받아주시지 않는 분으로 생각합니다. 열 가지 교만의 종류를 알아봤는데 교만의 증거로는 불안, 내적 갈등, 좌절, 분노, 염려, 우울증, 두려움이 따른다고 합니다. 교만의 공통점은 다음과 같은 거짓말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자신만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권리를 갖고 있다.
그 말씀에서 나만은 예외적인 인물이다.
나만은 하나님이 이해하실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예외인 사람은 없습니다. 또 교만한 사람은 세상은 나를 위해 존재하며 내가 세상의 중심이다 라는 생각들을 하는데 이것 역시 마귀가 준 생각입니다. 마귀가 하와를 꼬여 하나님의 지위를 차지하도록 하여 타락시켰듯이 마귀는 우리가 자신만은 특별한 존재로 착각하도록 하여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죄의 구덩이로 끌고 갑니다. 교만은 마귀로부터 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자신을 세워야 합니다. 마귀는 인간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꿰뚫어 보고 있기에 교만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모든 성도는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나름대로의 역할을 하며 조화를 이루어가는데 교만이 침투하게 되면 조화가 깨져 분열하게 됩니다. 마귀가 노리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사나 재능이 모두 하나님에게서 온 것임을 깨우쳐주는 성령의 음성에 둔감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을 보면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교만은 자신이 부유하다고 착각하게 만들고 자신이 완벽하다고 착각하게 만들고 자신의 생각이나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이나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방법보다도 옳다라고 믿게 합니다. 또 하나님께 돌릴 영광을 가로채고 자기 자신만이 영광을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재능과 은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의 습성과 자아와 교만과 불순종과 아집과 탐욕을 가지고 있으면 성령은 우리를 주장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아를 비우고 겸손하면 성령께서 점점점 우리를 점령하여 영혼육을 주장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스스로 겸손하다고 착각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겸손히 생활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형편이 어떠하든 내 신분이 무엇이든 무슨 죄를 지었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십니다.